브랜드 스토리 브토리. 상황에 따라 클래식, 로맨틱, 엘레강스 분위기를 연출하고 싶다? 그렇다면 여기 믿음과 약속, 끌림이라는 철학에서부터 시작된 브랜드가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곽지혜 디자이너는 브랜드를 시작하기 전 금속공예 디자이너로 작품 활동을 하면서 대학원에 다니며 공부를 이어갔습니다. 그렇게 공부와 작업을 병행하며 생활하던 중 작품 활동에 좀 더 매진하여 2016년 주얼리 브랜드 티오유를 런칭하게 되었죠. 곽지혜 디자이너의 브랜드 티오유는 The Circle of Urban의 머리글자로 서울을 비롯해 뉴욕, 런던, 파리, 도쿄 등 글로벌 시티에서 활동하는 젊은 아티스트들의 감성 union이라는 뜻을 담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티오유의 뜻은 T, 십자가, 믿음 또는 플러스, O, 반지, 약속, 고객과의 약속, U, 자석, 끌림이며 국내 작가들의 디자인 협업을 통한 작업을 시작으로 생산 및 소싱한 제품을 coordinating하게 되면서 티오유라는 브랜드를 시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번 시즌 컨셉은 로맨틱 무드가 더해진 티오유의 새로운 진주 컬렉션을 선보였는데요. 가장 클래식한 소재인 진주와 티오유에서 자체 제작한 볼륨감 있는 형태, 선들을 이용해 표현했다고 합니다. 진주 본연의 디테일에 집중해 한층 더 로맨틱하고 우아한 라인을 선보인다고 하네요. 아르누보 예술 양식에서 영감을 얻는다는 곽지혜 디자이너는 아르누보의 특징, 자연물, 식물들과 덩굴에서 따온 장식적인 곡선을 특징으로 하는 형태적 패턴, 장식적 요소들을 가지고 주얼리 형태 패턴으로 접목시킨다고 합니다. 또한 실제 자연물이 주는 시간의 흐름에 변화하는 형태, 색감, 패턴들을 관찰하고 기록하며 자연적이고 시각적인 요소들을 연속적으로 반복 작업을 통해 주얼리 디자인으로 표현한다고 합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주얼리 브랜드로서 자리 잡는 게 최종 목표라는 곽지혜 디자이너. 컨템포러리 액세서리 브랜드로 새로운 패러다임을 함께 경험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브랜드 티오유는 서울 쇼룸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